오늘 본문 말씀은 마을 안에서 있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마을 밖에서 한참 떨어진 빈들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내용이 시작된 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려고 일부러 빈들로 찾아나갔는데 사람들이 거기까지 예수님 찾으러 꾸역꾸역 모여드는 게 여기 뭐라 그랬냐면은 여자와 아이들 빼놓고 남자들만 오천 명이 나왔어요. 왜 그 시대는 수를 이렇게 셌는지 몰라요. 어? 밥을 먹는 거 여자들도 똑같이 밥 먹고 아이들도 밥 먹는데, 그래 그 시대나 이 시대나 여자들이 더 많이 모이거든요. 여자와 아이들 빼놓고 남자만 오천 명 했다 그러면은 실제로 거기에 모인 숫자는 한 이만여 명은 되지 않겠나. 많은 숫자입니다. 저들이 예수님 말씀 이렇게 재미있게 듣다 보니까 해가 질 때가 된 거예요. 제자들이, 제자들이 분위기를 깨운 거예요. 주님, 하루가 다 지나갔습니다. 이 사람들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얼른 마을로 보내셔서 이 사람들 뭐 좀 먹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죠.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서 엉뚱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먹을 걸 주어라. 그냥 마을로 보내면 끝나는 겁니다. 상황 종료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다는 걸 알고서는 그냥 못 보내시는 거예요. 뭐라도 좀 먹여서 보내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게 주님 마음이에요. 주님은요, 정말 따뜻한 분입니다. 인생이 정말 따뜻해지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자꾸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뭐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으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은혜 받으면 인생이 따뜻해집니다. 은혜 받는 건 예수님 만나는 건데, 예수님 만나면 내 인생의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 제가 오늘 말씀에서 또 한 가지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그 말씀을 듣고는 먹을 것을 찾습니다. 이 제자들의 순종하는 자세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먹을 것 찾습니다. 그 자리에 모이는 사람들 다 조사합니다. 먹을 거 있는지. 그래서 다시 찾아나가지고 주님 앞에 다시 옵니다. 주님, 어린아이가 가지고 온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한 아이의 한 끼 도시락 양입니다. 이거 찾았습니다. 주님께서 그 보리떡을 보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이 말씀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개 복음서에 다 나오거든요. 다른 복음서에 이렇게 나오고 오십 명씩 백 명씩 앉히라는 거예요. 지금 수만 명이 쫙 있는데 식사 대형으로 다시 앉는 거예요. 식사 대형으로 오십 명씩 백 명씩 둘러 앉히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오십 명씩 백 명씩 앉히는데 다 따라 앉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 가지고 둘 앉으라. 아, 그걸 또 따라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말씀에 저들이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따라하면서 오십 명씩 백 명씩 앉히고 나니까는 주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 가지고 축사하시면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거기 모인 사람들이 다 조금 맛만 봤다 그러지 않았어요. 배부르게 먹고 배부르게 먹고 배 터지게 먹고 남은 것을 거뒀더니 열두 바구니나 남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게 바로 은혜 받는 비결이라고 봅니다. 은혜 받는 사람들이 대단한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주 작은 일에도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하고 순종했더니 실제로 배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고, 그날 배부르게 먹은 거는요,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몇 시간 뒤에 그것도 소화됩니다. 몇 시간 지나면 그것도 소화됩니다. 하지만 저들 평생 그날 그 사건, 그 기적은 평생 동안 저들의 인생을 이끌어갔을 것입니다. 작은 일에도 주님 앞에 순종하니까 주님이 이렇게 귀한 복을 주시고, 이렇게 귀한 은혜를 주시고, 이렇게 귀한 역사를 일어나게 하시고, 사모하며 순종하는 사람들이 받는 은혜는요, 평생 복을 받는 거예요. 평생 그 은혜가 내 삶에 채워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평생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늘의 복을 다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